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6절부터 43절까지 베드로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또 그 베드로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말씀을 잘 경청하시면 큰 은혜와 능력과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을 날마다 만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나 예수 믿는데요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그러면 네 믿는 그 예수를 오늘 만났느냐? 아니요, 별 만난 기억이 없는데요. 이게 우리의 현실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날마다 만날 수 있는 신앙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 성도들을 봐왔는데 처음에는 저렇게 뜨겁게 신앙하다가 어느 날 신앙이 그냥 권태기에 빠져서 늘 시들시들하기도 하고 그 열정을 잃어버린 성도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또 이제 뭐 권사님이 되고 장로님이 되고 심지어 목사님이 되었는데도 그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그 열정을, 주님의 눈물과 주님의 심장을 잃어버리고 이제 평범하게 그 매일매일 또 주마다 반복적인 그런 권태적인 그런 신앙을 하는 성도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언젠가는 그렇게 기도하던 사람이 어느 날 기도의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고 어느 날 열심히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던 사람이 이젠 일주일 동안도 제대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지 않는 성도들을 너무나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걸 종합해서 딱 한 가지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주님을 그 예배 가운데 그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한 가운데 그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것이죠. 기도했는데요. 주님을 만나보십시오. 왜 기도를 하다가 말겠습니까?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기도하지요. 사실은 문제가 뭐냐면 말씀을 읽는 가운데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것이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것이지요. 예배 드리는데 두세 사람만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셨는데 그 주님을 두세 사람, 아니 예배 수 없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가운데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것은 우리 신앙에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목사님, 어떻게 목사님은 주님을 만나십니까? 예, 저는 날마다 주님 만납니다.
그 비결이 어디냐면 이 말씀을 대할 때, 기도할 때의 시각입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의 사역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었고, 또 32절에는 거기 보니까 애니아라 하는 사람이 한 8년 동안 중풍병에 앓고 누워 있었는데 그 고치는 베드로가 나와 있고요. 또 36절 이하에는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를 또 죽었는데 죽은 다비다를 살려내는 베드로의 사역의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읽게 하시고 주실 때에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만나실까요 하는 것이죠. 제가 늘 가르치는 방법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에 사람 입장에서 아래에서 읽으면 여긴 베드로밖에 안 보입니다. 베드로가 야, 대단하네, 능력이 있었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읽고 나서는 베드로와 비교되는 나를 바라보면서 열등의식을 가지고 나도 베드로처럼 능력 있는 자가 되면 나도 열심히 주를 섬길 텐데. 근데 여러분, 여기에는 주님을 만난 역사가 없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 주님 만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저는 말씀을 읽을 때마다 늘 주님을 만납니다. 방법은 여러분, 위로부터 주님의 시각으로, 성령의 시각으로, 사람 입장이 아닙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성경을 읽으면 언제든지 말씀이 펼쳐질 때에 그 말씀에 성령으로 읽는 성경은 두 가지가 보인다고 제가 가르쳤습니다. 주님과 내가 보입니다. 그러나 사람 입장에서 성경을 읽으면 오늘 본문에 우리가 거의 90%, 뭐 95% 이렇게 읽는 방법이지요. 능력 있는 베드로만 보이는 것입니다. 이 방법으로는 주님을 성경을 읽고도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위로 읽어보십시다. 그 위로 성경을 읽을 때는 주님께서 야, 베드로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보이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야, 전 목사 봐라이. 베드로가 이렇게 놀라운 역사를 하지? 내가 오늘 너를 만나는 이유는 너도 베드로처럼 이렇게 능력으로 사역할 수 있는 것을 내가 너에게 이야기하고 싶다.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이렇게 나를 세상에서 뭐 대단한 능력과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나를 말씀 읽게 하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의 음성이 또렷하게 들려옵니다. 너도 이 베드로처럼 사역할 수 있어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저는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그 방법의 차이지요. 위로부터 주님의 시각으로 이 성경을 보면 이 성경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베드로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베드로가 보이고 베드로가 주인공으로 보이면 그거는 육으로 아래로 사람 입장에서 읽은 결과이지요. 근데 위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으로 읽으면, 주님의 시각으로 읽으면 거기에는 베드로가 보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이고 그렇게 베드로처럼 나를 쓰시려고 하는 주님을 만나게 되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리고 내 자신이 그렇군요, 주님, 나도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이 쓰기를 원하시는군요. 이렇게 주님을 만나고 우리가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베드로처럼 달려가서 아픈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와 같이 사람이 죽은 사람이 일어나지 않아도 괜찮다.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이 다시 일어나느냐 병에서 낫느냐가 아니다. 예수 이름으로 가서 복음이 증거되는 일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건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살릴 하나님의 계획이 없기 때문이라서 그런 것이고, 병도 마찬가지다. 나에게는 병을 고치는 것은 너무 다반사다. 쉬운 일이다. 그런데 내 이름으로 기도했는데 병이 안 낫는다면 그게 나에게는 기적이다. 그래서 걱정 말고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디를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주이심을 증거하는 증인이 될 수가 있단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주님을 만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대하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주인공은 성경을 읽으라고 하신 하나님께서는 자, 사울이 주인공이지 않느냐, 베드로가 주인공이다, 엘리야가 주인공이다, 이렇게 읽고 열등감 가지라고 성경 읽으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너 성경 읽어봐. 그 성경의 장을 주님께서 읽으라고 펼치시면서 나를 열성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며, 베드로와 같이 또 사도 바울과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할 터인데 너도 이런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 너도 이렇게 믿음으로 달려가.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주인공임을 말씀하시고 네가 복음의 증인의 주인공이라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렇게 주님을 만납니다. 여러분, 날마다 주님을 기도 가운데, 말씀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듣는 가운데, 예배 가운데, 찬양 가운데 이렇게 인도하시는, 열정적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그래서 주님을 날마다 살아계신 주님을 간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